이게 전통적인 사회환경과 초연결 사회환경인데, 초연결, 네트워크라는 말을 쓰려다가 다단계 때문에 제가 조금 조심스러워서, 그래서 초연결 사회예요. 연결 사회 환경에서 살아가는 인간은 어떤 변화를 요구받고 있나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볼게요. 자, 그럼 이제 이거는 정, 제가 정답을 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직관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이런 사회 속에서는. 위계질서가 분명하죠. 자, 그러면 자, 혹시 직관적으로 딱 보시고 이 사회 속에 여러분 이렇게 살아오셨어요. 여러분의 삶을 이걸로 다 규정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사셨습니까? 일단 뛰어나야죠. 뛰어나야, 그쵸? 탁월해야 이 위계질서의 꼭대기 올라가죠. 위계질서의 꼭대기 올라갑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남보다 탁월하고 남보다 더 열심히 해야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제 경쟁하죠. 남과 치열한 경쟁을 합니다. 그리고 치열한 경쟁을 하면서 어, 남을 밟고 올라가야 되고 그 다음에 공부 잘해야 됩니다. 그리고 남보다 성적도 좋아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남과 비교를 통한 비교 우위에 서지 않으면 이 사회 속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까지 여러분과 저가 살았던 삶, 그리고 여러분과 저의 의식을 지배하는 그 사회 구조가 이런 구조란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자녀를 교육시킬 때 치열하게 이 구조 속으로 자녀들을 밀어넣죠. 그러면서 여러분이 맨날 하는 얘기가 있죠. 어떤 얘기를 합니까? 공부 열심히 안 하면, 공부 열심히 안 하면 너 어디에 못 올라가? 여기 못 올라가. 여기 못 올라가면 그 다음에 뭐 무슨 말을 하나요? 인간 대접 못 받아. 내가 왜 너 공부시키는 줄 알아? 너 여기 올라가가지고 어? 어떻게 떵떵거리고 너 잘 살라고. 그죠? 여러분이 늘 쓰는 용어예요. 정말 올드한 용어, 용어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이 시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자녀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다면 여러분은 이미 자녀들과는 단절되어 있다고 봐도 틀림없습니다. 정말 올드한 용어들이에요. 이미 그런 용어들은 이제 용도 폐기되어야 되는 용어들입니다. 제가 이렇게 과격하게 말씀드리는 것은 여러분에게 충격을 주기 위해서, 오늘 강의의 목적이 그거니까 여러분에게 충격을 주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막 성적 나와가지고 백 점 맞았다고 막 좋아해요. 아, 뭐, 뭐 팔십 점 맞았다고 내 아이가 막 내일 당장 지구가 무너질 것처럼, 칠십, 팔십 점 맞으면 당장 무슨 일 생기는 것처럼, 무슨 일 절대 안 생깁니다. 예전에는 그럴 수 있어요. 여기 못 올라가니까. 얼마 전에 드라마가 하나가 있었죠? 그 제이티비씨인가요? 거기서 드라마 하나 있었죠. 제목이 뭐죠? 네, 스카이, 스카이 캐슬인가요? 뭐 스카이 캐슬. 거기 보면 딱 그 주인공 중에 하나가 이 피라미드를 집에 아예 놓죠. 집에 아예 놓고, 그리고 내 공부를 아주 집에다가 또 아주 좋은, 어, 방음장치 다 되어 있는 스터디룸을 딱 만들어 놓습니다. 그래 놓고 그 아버지 입에서 나오는 얘기가 뭐예요? 너 뭐가 부족하?
내가 너한테 다 해줬잖아. 그런데요, 지금도 엄마들이, 저는 어, 엄마들이 혁명적으로 깨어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사회 시스템이, 학교 시스템이나 교육 시스템이 아직까지도 여기 있습니다. 이 사회 시스템과 모든 구조를 바꾼다는 것은요, 시간이 한참 걸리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엄마들이 먼저 깨어서 이것으로부터 좀 벗어나야 됩니다. 여러분 한번 여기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 이런 사회 속에서 살고 있는 그 구성원들은 어떤 인성을 요구받고 있나요? 어떤 인성을요? 여기에 올라가려면 여러분 필요한 인성이 뭘까요? 직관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첫째, 말 잘 들어야죠. 말 잘 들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과제가 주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잘해야 되고. 여기에서 요구받는 인성은 뭐냐면 말 잘 듣고 그 다음에 남과 경쟁해서 이겨야 되기 때문에 남을 속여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늘 듣는 얘기가 어떤 얘기를 듣고 자랐냐면 학교 다닐 때는 남과 더불어 살아가고 남을 좀 잘 어, 이해하고 받아주고 이거 학교에 도덕 시간에 배워요. 그런데 사회생활 할 때 그런 얘기하면 뭐래요? 저 꼰대 왔네 그래요. 저 꼰대 왔네. 왜요? 사회에서 생활할 때는 그렇게 살면 도태되거든요. 실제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회 속에 살아가려면 남을 좀 밟을 수도 있어야 되고 남보다 위에 올라가려면 막 치열하게 싸워서 경쟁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상사에 대해서는 비굴할 정도로 자기를 낮추고 말을 잘 들어야 되고. 언제 축구 국가대표 선수들이 자기들이 그 모여서 수다를 떠는 그런 그 유튜브를 제가 한번 봤어요. 봤더니 한결같이 한결같이 어떤 얘기예요. 내가 좀 더 뛰고 싶어도 코치 선생님이 서, 설정해 놓은 코치 선생님이 설정해 놓은 그 틀이 있대요. 운동선수들도. 그래서 그것에서 벗어나면요, 벌써 누가 뭐라고 하지 않은데 아이쿠, 코치 선생님이 나를 하지 말라고 그랬지. 그게 먼저 생각이 난다는 거예요. 그게 먼저 생각이 나가지고 축구 운동하는 아이들도 그거를 자기 스스로가 제어를 한다는 거예요. 벌써 내면화된 겁니다. 자, 보세요. 자, 그러면 이런 시대에 초연결, 그렇죠? 초연결이 되어 있고 초지능의 사회입니다. 여러분, 이런 시대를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여러분? 직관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은 저랑 처음 만나시는 분들이 많아서 낯설어서 말씀을 잘 안 하시는데, 자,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또 이렇게 이렇게 한번 질문. 어떤 인성 요구받나요? 자, 그럼 이렇게 따져봅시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아이들의 인성은 뭐가 필요하나요? 말 잘 들으면 되나요, 안 되나요?
말 잘 안 들어야죠? 자, 우리 집에 아이가 내 말 잘 안 듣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만 손 내려보세요. 그죠? <laughs> 그러면 그분들은 어떻게 하셔야 돼요? 축하받으셔야 돼요. 요구받는 인성 자체가 다릅니다. 그러니까 이 인성은요, 뭐, 뭔가 좀 우리가 흔히 쓰는 창의적이고, 자기 나름대로 생각이 있고, 여러분, 이, 이 시스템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누구 말을 들어야 성공하는 사회가 아니잖아요. 이 사회는 내가 내 나름대로의 생각과 내 마음, 내 안에서 흘러나오는 다이내믹한 어떤 에너지가 없으면 이 아이는 이 세계 속에서 묻혀버려요. 그러니까 자기 삶을 해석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워줘야 되죠, 우리가. 그러면 이, 이런 구조 속에 사는 아이들은요, 튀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뭔가 자기 나름대로 이렇게 많은 그, 그, 어, 수많은 연결점, 그리고 그 연결 지점에서 어떤 피라미드에 올라가는 것이 우리 아이들의 삶의 목표가 더 이상 아닙니다. 이거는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요, 이 아이들의 잠재의식 속에 쫙 깔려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아이들의 사고방식은 뭐가 문제냐면 내가 어떻게 나답게 사냐 이거예요. 부모하고는 벌써 그 생각과 판단 기준이 달라요. 그래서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환경이 이렇기 때문에 이 환경 속에서 자기를 드러내고 자기 안에 역동을 갖고 자기 안에 다이나믹한 어떤 힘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야 이 사회 속에 살아갈 수 있습니다. 좀 뭔가 쳐도 괜찮아요. 쳐야 됩니다, 오히려. 그리고 자기 나름대로 분명한 개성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자기 나름대로 분명한 자기의 색깔이 있어야 이 사회 속에서 살아갈 수 있다. 저는 그래서 고민을 많이, 제가 이것 때문에 이 용어를 만들어내느라고 사실은 며칠 고민을 했어요. 그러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우리 아이들이 살아가는데, 그럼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적합한 아이, 적합한 인성 또는 적합한 인물은 어떻게 정의 내려야 될까? 이것 때문에 제가 고민을 많이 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건 제, 저한테 저작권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주 고민하면서 만드는 용어이기 때문에 파동형 인간입니다. 파동형 인간. 아까 여러분, 이 피라미드 구조 속에서 사회가 철저하게 위계질서 속에서 살아가는 그런 사람은 이 파동형 인간 나오면 큰일 납니다. 그쵸? 튀는 사람이면 큰일 나요. 그 튀는 돌이 뭐 정 맞는다고 그런 소리나 들어요. 그런데 이 파동형 인간을 제가 정의를 내려봤어요. 이 파동형 인간은 이렇게 막 수많은 점들로 연결되어 있는 초연결 사회, 그리고 그것을 막 초지능이 지금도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속도로 여러분, 여러분을 더 파악하고 있죠. 어느 날 제가 유튜브를 탁 틀어보면 제가 원하는 동영상을 쫙, 얘가 쫙 뽑아놔요. 제가 요즘에 유튜브 이제 편집 작업 이런 것 때문에 좀 막 신경을 많이 쓰는데 제 마음을 어떻게 그렇게 아는지 알아요. 왜냐하면 얘가 제가 검색하는 것을요, 기억해뒀다고요.
그 제가 필요로 하는 동영상을 저한테 막 보내줘요. 이, 이, 이 지능 자체가. 그래서 이러한 시대, 초연결, 초지능 이런 사회에서 그러면 어떤 사람이 탁월하게 살아갈 수 있느냐? 저는 파동형 인간인데 그래서 지금 글씨도 파동을 쳐왔어요. <laughs> 자신이 속한 네트워크를 어떻게 해요? 출렁거리게 할 수 있어요. 변화를 줄 수 있어야 돼요. 그냥 말 잘 듣고 그대로 따라가는 사람 매력 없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그런 사람이 필요하지 않아요. 왜요? 말 잘 듣고 그냥 그대로 시킨 대로 다 하는 건 누가 다, 누가 더 잘해요? 인공지능이 더 잘하거든요. 인공지능이 훨씬 더 잘합니다. 우리보다 더 똑똑해요. 그런 면에서는. 그런데 걔는 출렁거리기는 못합니다. 걔는 데이터가 들어가서 데이터를 정리해가지고 자기 나름대로 분석을 해서 그, 그 수준에 막 들어간 데이터에서 가장 최적의 환경을 사람들에게 줄 뿐이에요. 그런데 세상을 변화시키고 세상에 파동을 주는 것은 인공지능이 못합니다. 그건 인간만 할 수 있어요. 그러므로 앞으로 인간은 파동을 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거대한 우리의 이 초연결 사회 속에서 파동을 주어서 그 파동이 뻗어갈 수 있도록 만드는 사람. 초연결 사회 다시 한번 파동을 줄게요. 여러분에게 오늘 이미지적인 충격을 주기 위해서 <laughs> 초연결 사회에서 파동을 일으켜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사람. 그전에는 사회에 영향을 어떻게 끼쳐요? 야, 말 잘 들어. 그리고 열심히 일해. 그리고 꼭대기 올라와가. 그러면 사람들이 다 너 따를 거야. 이렇게 갔거든. 그럼 네가 사회에 영향을 줄 수 있어. 이렇게 갔어요. 지금은 메시지 자체가 달라졌어요. 지금은 지금 이 자리에서 내가 에너지가 있고 내 안에 다이나믹한 능력이 있으면 바로 지금 영향력을 줄 수 있습니다. 바로 파동을 줄 수 있습니다. 내가 공부를 많이 해야 파동을 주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그것은 정해진 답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은 다섯 살짜리 유튜버가, 유튜버가 여러분보다 돈 훨씬 많이 벌잖아요. 그쵸? 어떨 때 보니, 보면, 그죠? 십 대가, 어, 부러워 죽겠어요. 어떤 놈은. 막, 막 해가지고 막 이십만 넘어가니까 자기가 수익 공개를 해요. 수익 공개를 하는데 막 천오백이 넘어가고 막 그래요. 그래서 얘는 아예 학교를 때려쳤더라고. <laughs> 지금 연결시킬 수 있고요. 지금 파동을 일으킬 수 있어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가치관과 인식을 확 바꾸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 아이가 이 사회가 요구하는 이 시스템 속에 들어가서 막 경쟁하는 그곳에서 막 경쟁에 그냥 꼭대기 올라서는 이것만 목표를 둬가지고는요, 내 아이들에게 바른 삶을, 바른 비전을 제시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요? 도대체 이 파동형 인간을. 저는 두 가지를 이제 제가 들고 있는데, 파동형 인간의 조건이라고 제가 붙여봤어요. 네트워크 속에서 자신한테 에너지가 있는 사람. 다이나믹한 에너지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말로 정말로요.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하고 싶은 것, 할 수 있는 능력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내가 좋아하는 것 하면 뭐라고 그래요? 여러분이 흔히 얘기하는 걸로 먼저 얘기해 보세요. 그냥 이게, 이게 다 나쁜 게 아니니까 여러분이 자녀들한테 뭐라고 가르쳤습니까? 좋아하는 것 하다가는 쪽박 찬다. 뭐 해야 된다고 가르쳤습니까, 여러분? 해야 할 거 해야, 해야? 그쵸? 먼저 해야 할 거 해야 돼. 아, 전혀 틀린 얘기는 아니에요. 전혀 틀린 얘기는 아니고 이 두 가지 무시할 수 없지만 지금은 패러다임이 바뀌었습니다. 해야 할 것 먼저 찾아주는 게 부모 역할이 아니라 이제 부모 역할은 어떻게 바뀌었냐? 네가 좋아하는 거를 해. 그리고 이 아이가 좋아하는 거를 하도록 뒷받침해주고 기다려주고 인내하는 거예요. 부모 역할 자체가 바뀌었습니다. 그 다음에 네트워크 지수가 높은 사람들이에요. 그래서요, 긍정적 태도와 또는 공동의 열정을 기반으로 커뮤니티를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 그 사람 주변에, 그 사람 주변에서 커뮤니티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인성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아, 피라미드형에서는 남 밟고 올라가야 되니까 남을 무시하고 너 거짓말도 해야 되고 남을 짓밟아야 돼요. 그 다음에 아주 지독해야 돼요. 그런데 지금 네트워크 형성되어 있는 초연결 사회에서는 이제 내 주변의 사람들이 얼마나 친화력 있게 모일 수 있느냐. 여러분, 친화력이 갑입니다. 이제는 친화력의 세대, 세대가 오는 거예요. 누가 내 옆에서 따뜻한 커뮤니티를 만들어낼 수 있느냐. 그래서 제가 오늘 강의의 반을 이걸로 잡았어요. 공자 노자보다. 왜냐하면 공자 노자님은 이거를 언제 이미 수천 년 전에 하고 계셨다는 거예요. 그걸 여러분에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그래요. 네트워크 지수가 높은데 여러분, 여러분 이 네트워크 지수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혹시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을 여러분 자신을 여러분 주변에 계신 분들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나를 당신의 가족과 친척 또는 지인들에게 소개시켜 줄 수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세요. 여러분, 여러분 주변에 누군가를, 누군가, 누군가 어떤 사람을 내가 이 사람한테 정말 맘 놓고 소개할 수 있어요. 그럼 어떤 사람입니까? 대단한 사람이죠? 그런 사람이에요.
여러분, 공부만 잘하는 아이, 여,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 어떤 아이가 공부만 잘해요? 그 아이 옆에서 추천해 줄 수 있습니까? 추천 못해요. 그럼 누군가에게 친화력이 있어서 누군가에게 거침없이 소개시켜 줄 수 있는 사람. 이것이 뭐예요, 여러분? 그게 추천이잖아요, 여러분. 유튜브 들어가면. 추천. <laughs> 그게 추천이에요. 이제 추천을 받아요. 누가 좋아요 이 버튼을 누가 많이 받느냐로 결정된다니까요. 이게 네트워크 지수예요. 이 네트워크 지수를 따로 여러분들에게 이제, 이제 하, 따로 이렇게 설문지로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이요, 여러분이 유튜브 채널이나 여러분이 에스엔에스에서요, 좋아요 누른 거 삼십 개만 파, 가, 가져오면요, 여러분이 누군지 다 알아요. 여러분은 이미 네트워크 상에서요, 여러분의 정체성이 다 폭로되고 있어요. 제가, 제, 그래서 저도 봤어요. 제가 제 그 유튜브 채널에서 좋아요 누른 거 있잖아요. 다 표시가 되거든요. 좋아요 누른 거 봤더니 제일, 제일 많이 있는 게 뭔지 아세요? 고양이. 제가 고양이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동물들을 되게 좋아해요, 제가. 고양이, 강아지 다 좋아합니다. 그 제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면요, 제가 좋아요 누른 것은 제 채널 말고요, 제 채널 올리면 제가 저부터 좋아요 눌러요. <laughs> 제 동영상 올라가면 그래서 저부터 좋아요 누르지만 제가 남, 다른 채널에서 보면 고양이를 그렇게 좋아해요. 다 알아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그런 것들이요, 눈에 보입니다. 여러분도 집에 가셔서요, 한번 보세요. 여러분이 좋아요 누르신 것을 쭉 목록을 보세요. 그게 여러분입니다. 그게 여러분이에요. 자, 아무튼 이 시대에는 사람으로 놓고 보면 사람이 여러분의 자녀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자녀들을 누군가에게 추천할 수 있으세요? 추천할 수 있으시다는 분만 손 내려보세요. 그쵸? 감사합니다. <laughs> 축복받으셨어요. 여러분의 아이들을 누군가에게 내놓아서 얘는 어디다 내놔도 잘 어울리고 잘 네트워크를 만들고 연결을 잘하고, 벌써 연결을 잘한다? 그 다음에 커뮤니티를 만들어낸다? 이것은요, 자기 자신을 죽이면, 안, 자기 자신을 좀 꺾, 꺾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지 않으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초연결되어 있는 이 사회 속에서는 교과서에서 배운 대로, 학교에서 도덕 시간에 배운 대로 살아야 성공하는 시대. 세상이 달라졌어요. 자, 그래서 이 두 가지. 자, 한 개인이 얼마나 속에 다이나믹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느냐, 그리고 자기가 그것을 끄집어낼 수 있는 어떤 역량들을 가지고 있느냐, 이것이 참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것을 가지고 어떻게 커뮤니티를 형성할 수 있느냐, 따뜻한 커뮤니티를 만들어낼 수 있느냐, 이것이 이제 앞으로 여러분의 자녀들이 살아갈 세상에서 그 아이들이 잘 살아갈 수 있느냐, 살아가지 못하느냐를 결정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자녀들이 어떤 능력이 있어야 됩니까?
그 아이의 근원으로 돌아가서 그 아이가 얼마나 역동적이냐예요. 그 아이 안에 얼마나 에너지가 있고 자기 나름대로의 분명한 색깔을 가지고 있냐 이거예요. 그리고 그 아이가 자기의 색깔을 가지고 네트워크 지수를 형성할 수 있어요. 공, 이거를 공존지수라고 합니다. 앞으로의 세상에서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들이 가져야 되는 필수 덕목입니다. 이제는 교육의 패러다임이 달라져야 되고요. 가르쳐야 되는 지향점이 달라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여러분 자녀들을 가르쳐야 되는 지향점이 달라져야 되고요. 여러분의 고정관념이 확 깨져야 됩니다. 교육에 대한 고정관념이 확 깨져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교육 시스템을 막 하루아침에 다 바꿀 수는 없지만 엄마들이 개개인의 역량에 따라서 개개인의 깨우침에 따라서 내 자녀를 어떤 그런 방향성으로 밀어줄 수는 있어야 됩니다. 최소한. 그래야 그 아이가 자기 나름대로 색깔을 가지고 커나갈 수 있습니다. 방탄소년단. 이 두 가지를 잘했어요. 얘들이요. 자, 첫 번째는 아까 뭐라고 그랬냐면 자기만의 분명한 다이내믹한 컨텐츠가 있어야 되는데 십 대가 생각하는 꿈, 사랑, 노래를 담았다. 사랑 등을 노래에 담았다. 세계적인 장기 불황 상태에 취업이 어려운 세대, 좌절한 청년 세대로부터 공감을 얻는 보편적인 메시지를 가지고 있어요. 방탄소년단이. 그 다음에 단순한 사랑이나 뭐 파티, 술 이런 소모적인 것이 아니라 얘네들은요, 근원적인 걸 고민해요. 청춘, 자유, 인생에 대한 목표, 시스템에 대한 저항, 이런 시대정신을 담아내려고 하는 방탄소년단만의 분명한 컨텐츠가 있었습니다. 차별화된 컨텐츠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방탄소년단이 오늘 지금 뭐 비틀즈에 버금가는 비틀즈보다 더 지금 파급력이 더 크다고 그러잖아요. 미국 사회에 준 충격이. 그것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서양 사람들이 동양인 그룹에 이렇게 빠져든다? 어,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얘네들이 이것만 가지고 됐을까요? 거기에는 뭐가 있냐면요. 아까 제가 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네트워크 지수, 공감 지수. 먹는 음식부터 안무 연습, 신곡 홍보일까지 팬들과 다 공유합니다. 그리고 개, 기존에, 기, 기존 기획사에서는 어떻게 했습니까? 일체 이거 차단시켰어요. 그렇죠? 일체 차단시키고 그냥 훈련을 열심히 해가지고 기획사에서 기획한 대로 스케줄을 따라서 데뷔하고 그 다음에 거기서 인기를 얻어가는 그런 과정이었죠. 그런데 얘네들은 전혀 달랐어요. 먹는 음식부터 안무 연습, 신곡 홍보일까지 팬들과 공유를 합니다. 여기에는 또 어떤 심리가 있었냐면 우리나라 케이팝 그룹이 막 전 세계적으로 유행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세계 사람들이 궁금해했어요. 쟤네들이 어떻게 저렇게 춤을 잘 추지? 어떻게 저렇게 노래 잘하지? 어떻게 해서 저렇게 멋있는 애들이 나왔지라고 하는 것을 잠재적으로 다 궁금해했는데 지금 그 과정을요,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다 공유를 하니까 거기에서 이제 얘네들 뭐 아미라고 그러죠? 얘네들 팬그룹이 형성이 되면서 자기들이 궁금해했던 것을요, 그것을 말해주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서 커뮤니티가 형성돼 버린 거예요. 커뮤니티. 그러니까 얘네들이요. 그래서 거의 얘네들은 어떤 형이 같이 컸잖아요. 그래서 내가 키운 아이돌이에요. 내가 키운 아이돌.
왜요? 이 보세요. 벌써 공감지수가 다르죠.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이 동양그룹이 미국에 가가지고 미국 아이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미국 아이들 십 대들이 막 십 대들이 막 열광한단 말이에요. 영국 뭐 전 유럽에도 가고 얘네들이 가는 데마다 막 표를 사가, 표를 사느라고 막 맨날 며칠 와서 텐트 치고 지내는 모습을 보세요. 뭐 때문에 그랬을까요? 이 아이들의 마음이 마음을 잡아내는 탁월한 컨텐츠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자기들을 공개했어요. 그래서 네트워크를 활용했단 말이에요. 사람들과 같이 공유를 해요. 그러니까 이 십 대들이 자기들도 무기력하고 십 대들은요 늘 불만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일단 얘네들은 자기 욕망을 성취하는데 많은 제약들이 따르잖아요. 그러니까 십 대 특성인데 이 십 대들이 거기에 막 몰입할 수 있는 소스를 계속해서 주었단 말이에요. 자, 두 가지입니다. 자기 나름대로 분명한 컨텐츠가 있느냐. 자기 나름대로 다이내믹한 역동성을 가지고 있는데 이것이 어느 정도 깊이 들어가면요 보편성을 가져요. 거기서 성공이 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공존지수예요. 네트워크 지수예요. 그래서 이 거대한 연결 사회 속에서 내가 얼마나 많은 사람과 친밀하게 소통하고 그들과 커뮤니티를 만들어낼 수 있느냐. 이것이 방탄소년단의 문제만 아니라 앞으로 세상을 살아갈 때 제가 좀 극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지, 드립니다만은 굉장히 중요한 요인이다. 파동형 인간은 어떻게 만들어지냐? 빌 게이츠에게 누가 이렇게 질문을 던졌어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과 제가 파동형 인간, 지금 뭔가 자기 안에 다이나믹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서 이 아이가 확 움직였을 때 그 파동이 네트워크 전체를 출렁거리게 만드는 그런 인물. 어떻게 만들어지느냐? 빌 게이츠에게 누가 질문을 던졌어요. 당신이 제일 두려워하는 상대가 누굽니까? 근데 빌 게이츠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가 가장 두려워하는 존재는 지금 어디선가 허름한 구석자리에서 그 무엇인가를 생각해내고 만들고 있는 그 누군가입니다. 자기가 그랬잖아요. 자기가, 그쵸? 자기가 대학 중퇴해버리고 명문대 중퇴해버리고 나간다고 했을 때 부모님이 뭐라고 했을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지금 아이가, 여러분 자녀가 서울대학교를 들어갔어요. 서울대학교를 들어가는 얘가 어느 날 다 때려치우겠다고 해요. 다 때려치고 나 컴퓨터, 컴퓨터 만들 거예요. 그리고 나가요. 그럼 빌 게이츠 부모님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알아서 해. 알아서 해. 그래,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 여러분, 그 선택을 여러분이 하실 수 있겠습니까?
그, 그것이 가능했기 때문에 빌 게이츠가 나온 거예요. 그 자기만의 뭔가에 몰두할 수 있는, 자기만, 자기가 흥미 끌고 자기가 관심 있어 하는 분야에 내가 하면 재밌거든요. 재미있어야 세계적인 역할을, 세계적인 업적을 남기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재밌는 얘기잖아요. 지금도 내가 가장 두려워하는 대상은 어딘가 구석자리에 앉아서 뭔가 자기 생각하라고 뭔가를 만들어내고 골똘하게만 자기만의 뭔가를 만들어내고 있는 그런 사람이 난 가장 두렵다. 명언이죠. 이 시대를 꽉 꿰뚫어보는 굉장한 얘기입니다. 자, 공자로 넘어가 봅시다. 그럼 이제 이제까지 길게 얘기했는데 공자는 어떤 사람이냐? 바로 파동형 인간입니다.